여러분 안녕하세요. ummazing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짜자잔! 언박싱을 준비했습니다. 짜자잔! 샤넬입니다. 케이스 너무 예뻐. 2023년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뉴요커님 고마워요. 루이비통에서 보내주셨습니다. 기다렸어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열어보려고. 뭐야? 만든 거. 너무 예쁘다. 컬러 봐. 오! 헉! 염소가 된 것 같은. 아주 마음에 드는 귀여운 뽀짝한 연예인 스타일링 할 때도 굉장히 자주 착용하기도 하고 이거 진짜 살까 말까 되게 고민했었는데 오랜만에 돌아온 언박싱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제가 직업이 스타일리스트기도 하고 또 유튜버도 같이 병행하고 있다 보니까 브랜드들에서 23년 올 한 해 정말 감사드린다 라는 의미도 있고 앞으로 24년도 잘 부탁드린다 하는 의미로 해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많이 챙겨주셨어요. 제가 풀어본 선물들도 있고 아직 미처 풀어보지 못한 선물들도 있는데 그거 같이 모아서 언박싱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연초 12월 한 달은 조금 정신없게 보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연말에는 콘서트도 있었고 시상식도 있었고 중요한 스케줄이 많았어가지고 조금 정신없는 한 해를 마무리한 느낌이랄까? 그래서 브랜드들의 선물 주신 거를 미처 제가 열어보지 못하고 나중에 한 번에 모아서 언박싱 해봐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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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게 좀 차곡차곡 모여서 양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여러분들이랑 언박싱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제일 먼저 소개하고 싶었던 첫 번째 선물은 짜잔! 크롬하츠입니다. 사실 요거는 뉴요커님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저한테 준 선물이에요. 올해는 뉴요커님이랑 얘기를 좀 했거든요. 우리 이번 연도 크리스마스 선물은 서로 챙기지 말자. 왜냐면은 가격대에 있는 선물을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부부는 하나잖아요? 근데 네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네 돈이니까 그런 걸 조금 아끼자라는 의미에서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은 서로서로 하지 말자라고 해놓고 이렇게 저만 받아버렸습니다. <laughs> 뉴요커님이 서프라이즈 해준 선물인데 뉴요커님이 정말 센스 있고 세심하고 그렇다는 걸 느낄 수 있었던 게 뭐냐면 요거는 받아서 바로 뜯어보고 계속 착용했던 제품이거든요. 크롬하츠 펜던트입니다. 이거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조금 작긴 한데 이렇게 십자가, 뉴요커님이 저한테 베이비 펫이라고 했나? 작고 통통한 십자가여서 그런 애칭이 붙었나 봐요. 이 펜던트, 베이비 펫이라는 펜던트랑 동그란 모양의 이런 크롬하츠 펜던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실버 줄인데 사실 비싸잖아요. 크롬하츠 실버 이 줄만 해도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냥 은 목걸이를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실버 제품을 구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펜던트에 엮어서 할 수 있게끔 선물해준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어제까지 착용했다가 언박싱 하려고 다시 박스에 넣어놓은 건데 이것도 좀 센스 있다고 느꼈던 게 이것도 예쁘긴 해요. 근데 뉴요커님이 좀 너무 펜던트가 작아서 밋밋하다고 생각했는지 레이어드 하라고 이런 식으로 언밸런스하게 해도 되고 다 내려서 십자가랑 맞닿게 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 이 정도 길이감의 실버 크롬하츠 necklace입니다. 예쁘죠? 뉴요커님이 선물을 주면서 하는 말이 아름이가 약간 스트리트 느낌으로 캐주얼한 느낌으로 옷을 입을 때 할 수 있는 캐주얼한 목걸이가 없는 것 같아서 준비했다고 하더라고요. 또 그런 세심한 거에 또 한 번 감동을 받았다는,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서프라이즈이기도 하고 또 너무 마음에 드는 선물을 줘서 완전 기분이 좋았던 그런 제품입니다. 뉴요커님 고마워요. 그리고 다음, 저랑 친한 동생들이 크리스마스 연말 선물로 준 짜자잔 샤넬입니다. 샤넬 봉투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는 뭔가 그런 힘이 있잖아요. 또 너무 예상치 못했던 선물을 받아가지고 정말 좀 기분 좋고 깜짝 놀랐던 선물입니다. 크리스마스 연말 시즌이 되면은 이렇게 샤넬에서 홀리데이 느낌으로 리본도 이렇게 포장해주거든요. 근데 확인을 해보느라 포장은 좀 풀었고 리본을 다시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짜자잔. 바로 케이스 너무 예뻐. 어떡해. 무슨 케이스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선글라스 케이스인데요. 저는 갖고 있는 안경이랑 선글라스 가방이 약간 가죽 누빔인데 요거는 이렇게 벨벳 느낌의 샤넬 로고가 딱 들어가 있는 그런 케이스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샤넬 CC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안경입니다. 제가 샤넬 선글라스가 두 개인가 있긴 한데 그때 선글라스를 알을 바꿔서 안경으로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랑 쉐입이 좀 굉장히 비슷한 느낌인데 그것보다는 이게 살짝 cat's eye로 살짝 올라가 있는 느낌이고 이렇게 CC 로고가 들어가 있는 귀염 퐁퐁한 그런 안경입니다. 짠, 예쁘죠? 살짝 이게 cat eye라서 더 예쁜 것 같아. 길고 좀 넓적한 쉐입인데 이 cat eye shape이 그거를 보완해주는 것 같아요. 예쁘죠? 제가 갖고 있는 샤넬 선글라스는 좀 두께가 더 두껍고 좀 더 뿔테가 투박한 느낌인데 얘는 조금 더 얇은 쉐입이어가지고 샤프해 보이는 느낌? 또 예상치 못한 선물을 두 동생들한테 받아가지고 감사한 마음으로 잘 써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생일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고마워요, 얘들아. 다음은 짜자잔 루이비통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엄청 무거워요. 뉴요커님이랑 트리 리스 만들 때 소개를 하려고 기억해놨는데 막상 트리 만드는 거에 너무 심취해서 이걸 꾸미는 걸 까먹어버린 거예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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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엄청난 고급스러운 상자에 들어있는데 짜자잔! 짜잔! 너무 예쁘죠? 바로 advent calendar입니다. 이렇게 펼쳐놓으면 되게 화려한 크리스마스 느낄 수 있는, 이거를 그때 뉴커님이랑 크리스마스 트리랑 리스 만들 때 소개하고 여기다 달아야지 하고 있는데 완전 까먹어버린 거죠. 그래서 지금 늦게나마 보여드리는 제품인데 여기다 올려놓고 볼까? 이제서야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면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할 수 있는 입체 오너먼트들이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여기에 꽂는 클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너무 귀엽죠? 종이로 만든 오너먼트. 그래서 1일부터 31일까지 총 31개 오너먼트가 들어있는 거겠죠? 꼭 활용해서 멋진 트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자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 토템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토템의 로고가 들어가 있는 쇼핑백을 받았을 때부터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런 편지도 들어가 있었고요. 짜잔. 스카프입니다. 고급스러운 실크 스카프예요. 이 선이 프린트가 아니라 이렇게 자수 처리가 되어 있는 블랙 바탕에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스카프라서 정말 유용하게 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그래서 해외 핀터레스트 이런 거 보면은 머리를 이렇게 묶고 스카프를 이렇게 늘어뜨릴 수도 있고, 이게 환절기나 목을 보호하면서 멋부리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스카프를 가방에 묶어서 스타일링 할 수도 있고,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소품으로 쓸 수도 있고 제가 쓸 수도 있고, 그래서 되게 기분 좋았던 선물입니다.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죠? EENK에서 연말 기프트로 보내주신 제품인데 이렇게 포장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 기다렸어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열어보려고. 너무 예쁘게 포장이 돼 있어서 뜯기가 너무 아까운 그 심정 뭔지 아시죠? 같이 편지랑 들어있었는데 혜미 디자이너님이 이렇게 손수 이름 써주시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저는 옛날에 이런 포장이 너무 예뻐서 이런 걸 못 뜯고 그냥 보관만 해둔 적도 되게 많아요. 성격이 좀 특이하죠? 뭔가 심플한데 벨벳 리본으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그대로 보관해놨어요. 너무 예뻐, 리본이. 제가 좋아하는 파우치입니다. 파우치. 완전 좋다. 크기가 다 달라요. 이거 블랙으로 만들기 정말 잘하셨다. 파우치가 화이트 컬러나 좀 밝은 컬러면은 손때가 많이 타더라고요. 근데 이 블랙으로 만들어주셔가지고 손때 탈 일은 절대 없겠네요. 완전 마음에 들어. 필요한 립 제품들, 화장품 같은 거 수정할 수 있는 화장품 넣어서 다니기 딱 좋은 사이즈. 저는 이런 큰 사이즈 파우치는 기초부터 색조 제품 다 몰아놓고 딱 캐리어에 넣으면 좋을 사이즈일 것 같아요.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잔! 발렌티노 뷰티에서 기프트를 보내주셨는데 빨간 박스에 고급지게 들어있네요.
짜자잔. 뭐야? 2024년 키 컬러가 Peach Buzz라는 컬러잖아요. 그 컬러와 완전 유사한 coral 컬러의 이렇게 에디션을. 아! 이게 행운의 리스인가 봐요. 요거는 Coral Fantasy Edition. 보면은 고쿠션 저 정말 잘 쓰고 있었거든요. 케이스 컬러 미쳤다리? 요즘에 제가 겨울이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이 쿠션 같은 경우도 조금 광이 도는 걸 되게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너무 잘 쓰고 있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립이 아니었네요. 저는 이거 립인 줄 알았는데 향수입니다. Perfume. 너무 좋아. 뭔가 달큰하면서 되게 좀 파우더리한 향이 너무 좋은데요? 향수까지. 다음은 제가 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오버듀 플레이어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이것도 받은 지가 꽤 되는데 미처 열어보지 못한 제품입니다. 오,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다. 이거는 잔인가? 잔든 것. 반지나 이어링 같은 좀 작은 주얼리들을 올려둬도 예쁘겠어요. 아니면 이 보석을 여기 이렇게 올려놔서 오브제로 사용해도 예쁠 것 같아요. 올 한 해 오버듀 플레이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반짝이는 기억과 따뜻한 온기 가득한 연말 보내시기를 바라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짜잔! 아디다스입니다. 아디다스에서 선물을 보내주셨는데요. 짜자잔! 이 영롱한 블루 박스. 너무 예쁘다. 컬러 봐. 벌써 봄이 온 것만 같아. 이번에 아디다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3배 W. 기존의 삼바 쉐입에 새로운 기술을 더해서 부드러운 이렇게 반투명의 가죽 솔이 돋보이는 게 특징적인 아이입니다. 작년에 진짜 아디다스 삼바가 대란이었잖아요. 저도 굉장히 뒤늦게 탑승한 편이긴 한데 이번 2024 SS 트렌드는 룩이 많이 미니멀해지다 보니까 깔끔한 느낌의 이런 스니커즈가 계속 쭉 인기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베이지한 투명 솔이랑 화이트와 레드 컬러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깔끔하게 입고 딱 one point 주기 좋은 그런 스니커즈입니다. 너무 잘 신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짜잔! 아트워크 뮤지엄에서 보내주신 기프트인데요. 이번에 그 콜롬비아랑 콜라보를 했다고 하셔가지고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면서 이것도 제가 계속 바빠서 이제야 열어보는 제품이에요. 이번에 만들어진 제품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오, 이렇게 또 이거 뭐라 그러지? 퍼즐? 이렇게 굿즈 이 제품을 골랐습니다. 이렇게 집업 저지거든요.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아트워크 뮤지엄 로고가 이렇게 빈티지하게 들어가 있는 저지고요. 오버사이즈로 입고 싶어가지고 좀 큰 사이즈 X-large를 받았습니다. 콜롬비아 로고가 들어가 있는 콜롬비아랑 콜라보한 이 제품들은 좀 한정판으로 만들어졌나 봐요. 온라인은 무신사에서 구입을 가능하시고요. 오프라인으로 좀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에글릿 매장에서 단독 발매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언지님들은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콜롬비아랑 한국 최초로 콜라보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안에 니트를 입어서 좀 핏이 부하긴 한데 일상 룩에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아웃도어 캠핑이나 등산 갈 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뒤에도 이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다음은 짜잔! 쇼핑백이 엄청 화려한 브루케시아 뷰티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오, 케이스 너무 예쁘다. 오! 요거는 쿠션인 것 같고요. Skin Enhancer Compact 쿠션, glow한 쿠션인 것 같아요. 케이스 너무 귀엽다. 내 얼굴에 생기를 불어넣어줄 수 있는 이렇게 치크. 이 컬러 너무 예쁘다. 약간 peach가 섞인 어떤 게 더 잘 어울리나요? 사실 저는 무슨 톤인지 잘 모르겠어요, 제 얼굴이. 좋아하는 옷 그냥 컬러도 아무거나 입고 메이크업도 제가 좋아하는 <laughs> 컬러로 하는 편인데 그리고 립 제품까지 보내주셨습니다. 이 립 제품은 그냥 살짝 발라도 엄청 컬러감이 예쁘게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SS 메이크업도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소개시켜드렸던 브랜드죠. 복복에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때 복복 브랜드를 촬영하고 나서 대표님이 너무 감사하다고 따뜻하게 신을 수 있는 양말 두 켤레랑 컬러감 너무 예쁘죠? 핑크랑 레드 컬러가 들어간 양말. 헉! 요 핑크 컬러의 니트를 입고 있는데 요즘 요 색깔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지금부터 열심히 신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복복의 복주머니인데 이것도 그때 팝업하고 special gift로 나갔던 제품인데 이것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타탄 체크 슈슈입니다. 귀엽죠? 이거를 내가 크리스마스 때 했어야 되는데 잘 쓸 것 같아요. 여러모로 활용이 되게 좋을 것 같고 감사합니다. 잘 신을게요. 짜자잔! 클로브에서 보내주신 gift입니다. 이것도 아마 연초에 저한테 보내주신 제품인데 이제야 언박싱을 합니다. 오! 너무 귀여워. 짠. 뭔가 염소가 된 것 같은. 이거 완전 귀 막아주니까 너무 좋다. 아, 이거를 삿포로 출장 때 가져갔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스키장이나 눈썰매 타러 갈 때 정말 제격인 모자일 것 같아. 골프 치러 갈 때도 아직은 아침, 저녁으로는 굉장히 그래도 쌀쌀하고 춥잖아요. 바람으로부터, 추위로부터 막아줄 수 있는 지금부터 부지런히 써줘야겠어요. 짜자잔! 핑크 박스가 귀여운 드니니에서 gift를 보내주셨는데요.
짜자잔. 드니니는 헤어핀, 헤어 액세서리를 전개하는 그런 브랜드예요. 오, 짜자잔. 귀여워. 실버 핀에 별이 들어가 있는 헤어핀입니다. 헤어핀. 포인트로 할 수 있는 실버 헤어핀입니다. 그래서 헤어핀에 관심 있으신 엄지님들 드니니라는 브랜드 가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드는 귀염 뽀짝한 핀입니다. 다음 언박싱 해볼 제품도 짜잔! 에브리데이 벌스데이라는 브랜드고, 브랜드도 작년에 소개해드렸던 브랜드거든요. 제가 또 주얼리에 진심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감사하게도 기프트를 주셨습니다. 이거 너무 예뻐요. 체인이랑 별이 이렇게 믹스되어 있는, 양옆이 서로 다른 줄로 되어 있는 것도 좀 유니크하고 이 별도 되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니트를 입어서 조금 못해 보이긴 한데 흰 티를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 이거 진짜 살까 말까 되게 고민했었는데 귀엽죠? 이거 작년에 요 에브리데이 벌스데이 주얼리 소개시켜드리면서 이 제품도 소개했었을 거예요. 100번 살까 말까 계속 고민했던, 사야지라고 마음 먹었는데 선물로 주신 제품입니다. 짜잔! 초커예요, 초커. 봄부터 여름까지 정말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너무 예쁘죠? V로 파인 top이나 오프숄더 top이랑 같이 매치했을 때 너무 예쁠 것 같고, 제가 또 long necklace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초커랑 long necklace랑 레이어드 해서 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정말 잘 찰 수 있을 것 같은 necklace 실버 컬러 두 개 선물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다음도 주얼리인데요. 짜잔! 앵브로스에서 주얼리 선물을 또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평소에 연예인 스타일링 할 때도 굉장히 자주 착용하기도 하고 좋아하는 브랜드여서 저까지 또 선물을 받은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어링 3종 세트. 짜잔! 리본이랑 하트가 되게 귀염뽀짝하게 되어 있는 작은 주얼리고요. 이거는 제가 데일리로 엄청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본 링입니다. 마음에 들어요. 바로 해봐야겠다. 앵브로스는 과한 주얼리는 아니지만 작고 은은하게 할 수 있는 주얼리가 많이 전개되어 있는 브랜드라서 저도 평소에 애용하기도 하고, 괜찮죠? 지금 하고 있는 주얼리는 이렇게 얇은 거였는데 약간 두께감 있는 실버는 이런 느낌. 요거를 오래 찼기 때문에 한번 바꿔줘야겠어. 이게 살짝 별 음각이 들어가 있는 주얼리입니다. 그래서 은은하면서 시강이 될 수 있는 이런 귀여운 곰돌이 키링도 보내주셨거든요. 짜잔! 진주 목걸이를 하고 있는 마스코트 벨벳 리본 핀. 귀엽다. 리본에 하트 펜던트가 달려있는 초커까지 소품으로 또 제가 잘 써보겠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연말 연초에 받은 기프트 언박싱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과 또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들에서 연말 연초 기프트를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시청해주신 엄지님들까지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언박싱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몰랐던 브랜드도 알게 되고 저도 같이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더 다양한 브랜드들을 소개하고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